그저께 낭슈에서 16시간 걸려서 다시 양곤에 돌아왔는데 중간에 어느 산길에 체크포인트가 있었거든요. 검문 검색하는 것도 시간이 꽤 걸렸는데 기다리는 줄만 5시간 걸렸던 것 같아요. 국경을 통과하는 것도 아닌데 내전 중이라 샨주에서 시민군이 넘어오지 못하게 하려고 검문을 빡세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여기까지 오는데 참 쉽지 않은 여정이었습니다. 그건 그렇고 제가 여행하면서 한국어 하실 줄 아는 미얀마 분들을 종종 만났는데 그분들이 한국어를 어떻게 공부하고 한국어에 얼마나 진심일까 갑자기 궁금하더라고요. 저는 지금 양곤의 유명한 학원가 쪽으로 가는 중인데 그곳에 가면 어학원들이 엄청 많거든요. 한국어뿐만 아니라 중국어, 일본어 학원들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제가 봤던 한국어 학원만 10개 정도 있었는데 그 중에서 한 군데를 미리 촬영 허가를 받았거든요. 아무튼 지금 시간이 돼가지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방문했었는데, 아, 네네. 제 출실인데 분위기는 굉장히 깔끔합니다. 줄 동호님이 학생 위해서 수강 등록하러 와주셨나봐요. 여기가 대표님 말에 의하면은 양곤에서 수강생이 제일 많은 어학원이라고 합니다. 아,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아, 반대편에도 학원이 있어요?
안디가 와 머리가 아파서.
네. 머리가 아프세요?
네, 안디.
아, 괜찮으세요? 아이고. 아, 네. 이런 분위기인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처음 만나서.
네. 떼이하다 원따바데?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이제 레벨이 어떻게 돼요?
레벨 3급이 있어요. 지금은 레벨 2B예요.
2면은 중간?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네, 조금 들을 수 있어요.
아,
한국말로 조금 할 수 있어요. 네, 소개해 줄까요?
그러면, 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세요, ပြောလို့ရရမိတ်ဆွေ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처음
만나서
만나서 반갑습니다. 쪼노 남의 제이바.
ကျွန်တော်နာမည်ကဂျေ
다운 코리아 류묘바 테이아다 원타바데.
တွေ့ရတာဝမ်းသာပါတယ်
아, 반갑습니다.
아이들이도 한국말로 잘 할 수 있게 궁금한 것이 있으면 물어봐도 돼요.
네. 네.
그것은 너무 잘하는 학생이에요. 모범 학생이에요.
아, 진짜요? 아,
<laughs> 모범 학생이고 그것은 모범 학생 여자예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송아.
저는 깡한입니다.
네?
깡한입니다.
콩칼린.
깡칼린.
콩칼린.
네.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미얀마 사람들이 한국어에 대해서 관심이 많구나 해가지고 양곤에 한국어 학원들이 많다고 알고 방문을 했던 거죠.
아, 네, 맞아요.
또 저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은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편하게.
이거
아, 무서워. 무서워.
아유, 뭐 궁금한데? 뭐예요?
그 구테타는 어때요? 올해 한국에서는 구테타 있잖아. 병화 어때요? 올해 지금은 대통령 병화.
조심스러운데?
저도 그러니까 무서워라고 말했어요.
그건 제가 이야기를 못 하는데 점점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무서워라고.
그리고 또 미얀마도 지금 상황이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상황이 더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맞아, 맞아. 그러니까.
네.
힘이 내라.
아, 그러면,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하니까. 그 자연스럽게만.
네. 아, 네네.
아무도 없어요. 잘했어요. 아무도 없어요. 누가 마시게 바우. 야면 여러분. 돈이 없어요. 없어요.ဟုတ်တယ်.ပိုက်ဆံကမရှိတာရေးမှာလားမရှိခဲ့ဘူးရေးမှာလား။ 오늘 선생님은 지수하고 여러분은 꾸지 주행하세요. 여보세요. 꼬바구니로 하나 주문하려고 합니다. 광고를 보니까 10만 원짜리가 좋을 것 같아요. 친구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어요. 좋아하지 마요. 반대하자. 여보세요. 꼬바구니로 하나 주문하려고 합니다. 네, 박수하세요. 오, 잘했어요. 발음도 좋고 잘했어요. 네,
글씨를 되게 잘 쓰시는 것 같아요.
네, 너무 예뻐요.
한글 글씨를 저보다 잘 쓰시는데요?
예뻐요. 레일라에 고마워요.
아, 아닙니다. <laughs> 지금 이게 다 유니폼.
<laughs> 네, 오늘은 유니폼 날이에요.
네.
그런데 부사 선생님 어제는 출력도 입었으니까 빨래로 안 하니까 안 입었어요.
아, 네. 보라색 입으신 분이요?
<laughs> 네, 맞아요.
아,
어제는 입었어요. 오늘만 입어야 되는데 어제 입었어요. 그러니까 빨래를 안 했어요.
아.
<laughs>
<laughs> 이거 지금 뒤 못 돌아보시는 것 같은데. <laughs>
빨래를 왜 안 했어요? 라고 물어볼 때 주말에서만 빨래를 했대요. <laughs> 그 유니폼 날은 월요일과 금요일에만 유니폼을 입어요.
아, 대학생들이신가요?
아니야, 그것은 고등학교를 끝나고 대학교 안 다니고 한국에 가는 거예요.
네.
한국 준비 수업이에요.
아, 아, 네네.
그러니까 주어로 다니고 한국에 갈 거예요.
네.
VIP 학생들이에요.
와, 엄청 열심히 할 수밖에 없네요.
<laughs> 네, 갈 거예요.
선생님도 유학 다녀오신 거예요?
그런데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네. 아,
준비하는 시간 동안 학생들을 가르치는 거예요.
가르치는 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저는 다녀오신 줄 알았어요.
학생들한테도 원하는 주고 선생님도 그렇게 많이 연습해서 토플 시간을 받고 그렇게 많이 연습해서 유학 갈 거예요라고 말했으니까 학생들이 부러워하고 너무 열심히 공부해요.
음, 네.
그렇다고.
선생님도 열심히 하시고, 또 학생도 열심히 하시고,
맞아, 맞아. 네, 맞아. 토플 시험 봤어요. 그런데 5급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학생들은 토플 시간을 안 없어요. 토플 시간을 봐야겠다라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아,
선생님 부러워하고. K-pop들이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BTS를 좋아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국에서는. 방탄소년단.
아, 그쵸. 유명하니까.
네, 끝났어요, 여러분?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끝났으면 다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너 다시 이면 여러분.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잘했어요. 그럼 쓰세요. 여보세요. 네, 말씀하세요. 짜장면 두하고 짬뽕새 수육 하나 배달해 주세요. 네. 주소를 말씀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이해 되면
그 신기한 게 딱 남자 2명, 나머지 여성분들이 되게 많네요.
여섯 명, 여섯 명,
6명.
아, 뒤쪽에 있었구나. 아,
모두 6명.
공부하게 된 이유.
네, 네.
아, 네, 네.
공부하려고.
한국에서 어떤 공부를 하고 싶으세요?
경제, 경영학.
아, 경영학과. 상경계열 쪽이시구나. 가고 싶은 대학교가 있어요?
숙명.
숙명여자대학교?
네네네.
아,
청주대학교.
청주대학교 가고 싶으신 이유가?
안 필요해.
토픽이 안 필요해요? 아, 한국을 가보셨나요?
아니에요.
아직 안 가보셨어요, 한국은? 한국 친구들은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아, 그럼 제가 처음이에요?
네.
저 때문에 못 쉬는 것 같아서 잠깐 나갔다가 금방 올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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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오늘 수업에 참여했으니까 수업료를 내려고 했는데 대표님이 절대 받지 않으시더라고요. 그 대신에 음료라도 사드리려고 하는데 말하기 연습하면서 목도 타고 날씨도 더우니까. 베스킨 바데. 야, 은근히 무겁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든지 먹을 수 있어요.
아, 네.
네. 아, 네.
선생님은 어떤 거?
아, 괜찮아요.
선생님 것도 샀어요.
아, 아니야, 괜찮아. 아, 괜찮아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ကျေးဇူးတင်ပါတယ်ပြောနော်, 여러분.
네. 어떤 거?
감사합니다.
네. 아, 이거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에이, တော်လိုက်တယ်။ ကျေးဇူးတင်ပါတယ်။
고맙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네. 제가 ကျွန်တော်က 동대문 시장에서 동대문 시장 산 외계의 헤드백입니다. 35,000원이었는데 원 35,000 ဖြစ်ပေမဲ့ 3만 원에 샀어요. 원 3000에 ဝယ်ခဲ့ပါတယ်။ 가죽 제품이어서 떼예ဖြစ်တဲ့အတွက်ကြောင့် 세탁 어려워요. 아직 질문 있어요? 아니요. 아, 그럼 이해해요? 고르기가 힘들어요. 붉은색이 다 어울릴 거예요.
아저씨, 너무 비싸요. 좀 깎아주세요.
아저씨, 아줌마, 너무 비싸요.အရမ်းဈေးကြီးတယ်။ 좀 깎아주세요. နည်းနည်းလောက်ဈေးလျှော့ပေးပါ။ 잘했어. 스팸은 서울에서
유명한 시장은 한약을 많이 파는
경동시장과
가락동 농수산물 시장,
시장, 용산 정자상가
등이 있습니다.
케이크를 썰다. 케이크를 썰다. 케이크를 썰다.
케이크를 썰다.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다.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다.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다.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다.
우리 씨 주말에 공부를 할 거예요? <laughs> 할 거예요? 네, 해야 돼요. 네, 숙제도 있으니까 공부를 꼭 하세요. 네, 주말에 뭐 할 거예요? 병원에. 아, 병원에. 병원에 갈 거예요. 누가 있어요? 그렇구나. 네, 빨리 나오세요. 네. 뭐 할 거예요, 주말에?
아, 공유리에 공부하는 거예요. 토요일에 가게 간 거예요.
계획이 많이 있구나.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월요일에 입어야 돼요. 알았어요? 네, 잊지 마세요. 공부할 거예요?
네.
네.
많이.
많이. 많이. 예.
오.
숙제가 많이 있으니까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할 거예요. 알겠어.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주말 잘 보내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아, 이렇게 있구나. 또 여기는 다음 수업이 있어요?
네, 맞아요. 그 아이들이과처럼 같은 마스터 클래스 있어요.
네. 선생님은 또 다음에 수업이 있어요?
아, 네, 있어요.
아, 또 있어요, 오늘?
네.
와, 선생님도 바쁘시네요.
아, 네. 가르치는 거 너무 좋아해서 힘들지 않아요.
네. 와.
학생들이 미소만 보면 <laughs> 어머니도 선생이니까 그렇게 가르치는 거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와. 네. 아.
안녕.
잘 가요. 네. 화이팅! 한국어 공부 화이팅! <laughs> 여기 확실히 공부하는 곳이라 대학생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이렇게 교과서도 있고 중간에 이렇게 서점도 있습니다. 길거리에는 붕어빵도 팔고 핫도그, 이쪽에는 김밥도 팔고 한국 것들이 많구나. 술래? 술래? 서울에서 건너왔나 봐요. 고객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도로 위에 차들 보면은 현대랑 대우 버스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버스 자체가 오래되긴 했는데 낯설지 않아서 나쁘지 않은데요.
한국에 어디에
서울, 네, 서울 살아요.
제가 한국에 가서 일하고 싶.
일 때문에 공부 열심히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떼이하다 원따바데? 얼마나 공부했어요? 몇 개월 공부했어요? 이해 못했어요?
공부하는데.
계속 공부하고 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저번에 보족시장 갔을 때 거기서 만났던 친구들이 있거든요. 제가 양곤에 돌아오면 다시 한번 보자고 해가지고 친구들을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그러지 않아도 저한테 연락이 몇 번 왔었거든요. 맹글라바. <laughs> I'm good.
How are you?
Where's your friend?
She looking you.
<laughs> 아, 저기 보인다. <laughs> Nice to meet you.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Are you guys hungry? I'm a little hungry.
And
Wow, it's really hot today.
Yeah, today very hot.
Yeah.
You want to eat over there?
Okay. 아, 이쪽 안에도 식당이 있구나. 한국 진짜 많다. 아, 오케이.
He is Ruby Sapphire. He sell it.
Different business, very friendly together.
We are together is today information. But here is we are friends. Sometimes no busy, we will talking.
You call me a few times.
Yeah.
You thought I already left Myanmar, right?
Yeah.
<laughs> Mandalay, Bagan, Nangche.
Yeah. You go back again.
Yeah.
Oh, I think only Mandalay you go.
I went there. Yeah.
So
<laughs>
you take photo, eh? Good design.
Yeah. Thank you.
You.
Ah, this is mine?
You try very good.
아, okay. I thought it was fried rice. 제가 아까 fried rice 시킨 것 같은데 뭐 미얀마 음식이라고 하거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느낌은 되게 중국식인데
What? A little hot, hot.
예, 여기에 뭐 해물은 안 들어가 있지만 중식에서 유산슬 있잖아요. 밥이랑 같이 해서 먹는 느낌? Wow. You already finished. 1 minute. 오, 아, looks nice. 되게 맛있는 거 시켰다. 와.
New also.
Oh, you're going now? Ah, okay. It was good to see you. See you.
No come to tourist.
No tourist.
Yeah. Tourist come here, you will information, beautiful place. I will information. And they will give me and they yeah, tip money.
Tips. Ah,
2008, tsunami coming. You know tsunami?
tsunami.
Many, many people, they were house broken, no father, no mother, baby. We were donation. Tourists, they were giving change, we were donation. မဟုတ်ပါဘူးမသိဘူးလေ
I thought you ordered one more. <laughs>
I go night time I eat it a little.
Ah, okay.
Morning time I eat a little. That's why I very I eat a little, a little, many, many times.
Ah,
She boyfriend is Japanese.
he's very old guy.
Yes. I say to she, your boyfriend very big and very old. She boyfriend is big, very good. She boyfriend and me and friend. She boyfriend come to here. One time she boyfriend give me 50,000 yen. He give me tip. After I go to the donation. I donation, I very happy. I donation, I told information is many, many years.
기부하는 습관이 그냥 몸에 배어있네. 진짜 착한 친구였구나.
Thank you for the eat.
Ah, no, it's okay. Yeah. What is this one?
Yeah.
What is this? No, just one. 제가 먹은 게 한 4,000원 정도 나왔거든요. 아, 이게 시장치고 너무 비싸네. 아무튼 뭐 맛있게 먹었으면 그걸로 된 거니까. 보석을 중고로 팔고 사고 하는 곳인데 오늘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Japanese and Chinese people, they were like jewelry.
No, 뭐 not only Korean and Japanese, all the people like jewelry.
Yeah.
안녕하세요. 4 o'clock now.
Yeah, 4 o'clock, 30 minutes I go back.
Okay. It was really nice meeting you in Myanmar.
Yeah. Yes.
I don't know when I'm coming back, but hopefully see you later.
Okay.
Yeah, you have a good day. Bye. Bye bye. 아무튼 오늘 오전에는 한국어 학원을 다녀왔는데 미얀마 학생분들을 보면서 얼마나 한국어에 대해서 열정적인지 알 수 있었고 다들 조금 더 화이팅 하셔서 거기 계셨던 모든 분들이 원하는 대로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